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윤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영하 15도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이고요. 가리산이라는 곳을 찾았습니다. 여기도 100대 명산에 속해 있는 산인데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강원도 산세를 한눈에 정상에서는 멋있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가리산 자연휴양림을 찾아오시면 되고요. 1주차장은 여기보다 더 아래에 있으니까 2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는 게 조금 임도를 덜 걸을 수 있는 길이고요. 주차장은 꽤 넓습니다. 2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자, 여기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우리는 우측 먼저 가삽고개 들러서 정상 찍고 무쇠말재 거쳐서 다시 원점 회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주차장에서 조금 걸어 올라오면 이렇게 갈림길이 있어요. 여기서 적혀 있죠. 등산로 왼쪽으로 쭉 따라갑니다. 여기는 차도라서 다 이 제설 작업이 돼 있어서 깨끗하네요. 양쪽으로 눈이 쌓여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이젠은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정표 너무 잘 돼 있네요. 가리산 등산로 왼쪽. 강우레이더 관측소 방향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임도길 한 10분 걸어 올라왔거든요. 이제 등산로가 시작이 됐습니다. 눈이 제법 있어가지고 등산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이젠 착용을 했어요. 근데 오늘 기온은 영하 15도, 16도가 찍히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버틸만 합니다. 진짜 땀날 것 같아서 겉옷도 벗었고요. 딱 좋은, 산행하기 너무 좋은 기온입니다. <laughs> 자, 아직까지는 평탄한 그렇게 가파른 오르막 없이 완만하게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와요. 합수곡 기점이고요. 왼쪽으로 가면 사실 정상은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좀 많이 가파르고, 우측으로 가면 좀 더 길지만 완만하게 가서 이렇게 능선을 따라 걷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일로 가면 좀 더 힘들대요. 이쪽으로 가서 쭉 한 바퀴 돌아서 여기로 내려오겠습니다. 갑시다. 와, 날씨가 춥긴 춥나 봅니다. 여기 계곡물 흘렀던 것 같은데 다 꽁꽁 얼었어요. 와, 역시 강원도입니다.
아주 가파르진 않지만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이 있다 없다 하는데요. 낙엽 아래 얼음이 있으니까 이제는 그냥 쭉 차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으쌰, 저기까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삽고개까지 절반 정도 남았어요. 딱 중간 지점인데, 야, 여기서부터는 진짜 나무들이 너무 멋있네요. 상고대는 없지만 쭉쭉 뻗은 나무들만 봐도 너무 시원하네요. 와, 이제 겨울 눈산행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 밟아야 돼요. 뽀도도 뽀도도 많이 밟아야 돼요. 와, 길 너무 좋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오니까 가파른 오르막이 전혀 없어요. 되게 완만하게 쭉 고도를 올려서 이제 한 900m 높이까지 왔고, 가삽고개, 으쌰, 우와, 가삽고개 여기 안 적어주셨어요. 친절하게. 가삽고개까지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완만하게 오고 있고, 와, 여기 가삽고개로 딱 갈라지는 이쪽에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여기 안 녹았어요, 눈이. <gasps> 깊이 봐. 오, 오! 많이 왔다. 자, 이제 우와, 캡시다. 가삽고개부터는 쭉 능선이라서 걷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 해가 잘 지금 들고 있는데도 여기는 안 녹았어요. 우와, 엄청나다. 밟아볼까요? 와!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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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제 정상이 눈에 들어옵니다. 여러분, 저기 봉우리 3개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왕관 모양으로. 저기 1봉이 정상이고 2, 3봉이 있어요. 여기로 가면은 2봉, 3봉을 먼저 들르고 다음에 1봉에서 내려갈 건데요. 여기서 잘 보이네요. 이쁘다. 자, 가삽고개 지나서부터 또 살짝 오르막 경사길이고, 눈이 많이 안 녹았어요. 이쪽에는 눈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서 길은 다 잘 나 있지만 그래도 발걸음이 조금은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이 눈 안 녹았어, 안 녹았어. 눈, 눈, 눈. 우와, 우와. 오! 무릎까지 쌓였습니다. 무릎까지. 우와.
아, 여러분 정상 300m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서부터는 계단이 많네요. 다 계단인데? 와, 여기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꺾어서도 다 계단이었어요. 엄청난 높이. 짠, 여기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정상이에요. 가다가 2, 3봉 보고 가도록 합시다. 여기 또 이정표가 저쪽 우측으로 가면 정상인데 여기 또 뭐가 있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약수터가 있나 봐요. 200m 가면 약수터. 우리는 정상으로 쭉 갑시다. 300m 남았다. 다 왔다. 눈이 꽁꽁 얼었습니다. 계단에도. 아, 계단에 중간에 잠시 멈춰서 감상을 하는데 역시 강원도의 산세는 너무나 멋집니다. 약간 뿌얘서 아주 선명하게는 안 보이네요. 정상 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멋있다. 계단이 어마무시하네요. 저기까지 계속 계단이다. 자, 여기 계단 중턱에서 보면 우측 저기 마을처럼 보이는데 저기가 휴양림이었고, 이렇게 능선 따라 계속 오르막 왔다가 요 능선 쭉 따라서 저기 높았던 게 아마 가섭고개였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걸어온 능선이 한눈에 보이네요. 멋지다. 아, 역시 강원도 산세는 최고. 멋지다. 멋지다. 자, 이제 계단지옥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속. 아, 여러분 마지막 300m가 깔딱이에요. 계단을 지나면 계단이 끝나는 구간부터는 계단이 없거든요. 여기는 가파르게 좀 치고 올라와야 되는 한 100m 정도 되고, 자, 이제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자, 가파르게 치고 올라왔더니 이제 정상 1봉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기입니다. 바로 저기고, 여기서 2, 3봉 보고 다시 내려와서 1봉 가서 하산할게요. 2, 3봉 멋있다고 했거든요. 2, 3봉으로 가겠습니다. 2, 3봉 봐야죠. 바로요, 바로. 한 5m? 5m 정도밖에 안 되네요. 우와, 여기 오니까 1봉 정상이 더 잘 보여요. 짠, 정상. 보이죠? 바로 보인다. 오호, 정상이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큰 바위 얼굴이라는 바위가 있어요. 이게 어디지? 한번 가볼까요? 큰 바위 얼굴. 큰 바위 얼굴. 아, 여기 있다. 여러분, 여기 <laughs> 저게 큰 바위 얼굴이다. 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해서 코, 입, 큰 바위 얼굴 도착. 그리고 와, 여기서 일봉이 진짜 잘 보인다. 너무 멋있다. 짠! 저기가 정상입니다. 그리고 요거 큰 바위 얼굴 돌아서 이쪽 뒤로 가면 2봉 적혀 있을 거예요. 여기도 갔다 갈게요. 와, 좋다. 아, 여기 올라오니까 걸어온 능선이 아주 잘 보입니다. 저기 자연휴양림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능선 타고 가섭 고개 지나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와, 여기 경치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서 사진을 멋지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다, 좋다. 자, 여러분, 큰 바위 얼굴 보고 그 뒤로 쭉 오면은 계단이 돼 있네요. 잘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갔다가 돌아올게요. 오, 3봉 적혀 있어요. 짜잔. 3봉 도착. 1봉 100m, 2봉? 이게 잘못됐어. 30m겠죠. 300m가 <laughs> 아니라 1봉이 더 뒤에 있는데요. 아까 온 곳이 2봉이니까 200m 아닙니다. 여기 3봉 찍고, 3봉에서도 사진을 찍는 게 멋있는 포인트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사진 너무 잘 나올 것 같고요. 아, 여러분, 정상도 멋있겠지만 2봉, 3봉 진짜 꼭 들렀다 가세요. 여기가 포토존이네. 다시 정상으로 가려고 2봉 쪽으로 내려왔고 뒤에 정상 보이죠? 여기입니다. 여기가 포인트다. 멋있어. 아, 여러분, 2, 3봉 놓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꼭 2, 3봉 갔다 다시 갈림길로 돌아와서 이렇게 1봉으로 가면 됩니다. 5분이면 되니까 놓치지 말고 들르세요. 자, 정상 도착. 와, 정상석이 그렇게 넓지가 않네요. 정상 도착했습니다. 가리산 2시간 20분 걸려서 정상 도착했습니다.
또 누구야?
자, 정상에서 또 2, 3봉 보이죠? 2봉이랑 3봉이 보입니다. 멋있다.
자, 여기 정상 실컷 구경했고요. 이제 휴양림 방향으로 다시 내려갈 건데 원점 회귀 아니라 반대쪽으로 둘러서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도 산그림이가 너무 멋있게 보이네요. 좋다. 와, 자, 상당히 가파른 계단이 있는데 불과 1년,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계단이 없었고 이 옆에 보시면 저렇게 줄이랑 봉 있잖아요. 이거를 잡고 올라오는 암릉길이었다고 해요. 제가 그때는 안 와봤거든요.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져서 더욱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게 됐다고 하네요. 와, 이거 암릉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요. 여기 올라오려면. <gasps> 어머머머머. 와, 이렇게 아찔한 가파른 길을 암릉으로 왔을 예전을 생각하면 저는 아마 무서워서 못 왔을 것 같네요. 계단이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가파른 계단 내려오면 이렇게 벤치 2개 있어요. 여기서 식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먹고 이동을 하겠어요. 겨울에 쓰려고 샀는데 거의 못 썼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laughs> 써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 넣고 까지. 오, 시간이 좀 걸려요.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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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얘 불량이야. 지금 혹시 몰라서 하나 더 가져와서 2개째인데 이게 <laughs> 끓지를 않아요. 너무 추워서 그런가? 불량인가? 더 먹어라니. 커피나 마시고 내려가야겠네. 라면은 다음에 먹는 걸로 하고 보온통에 있는 걸로 커피나 마시고 갈게요. 아, 여기서 라면을 끓여 먹고 맛있게 끓여 먹고 갈랬는데 사용법을 잘못한 건지 불량인지 아무튼 실패! 따뜻한 라면 실패했어요. 얼른 내려가가지고 휴게소든 어디든 가서 맛있는 거 먹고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정표가 곳곳에 나옵니다. 이제 내려갈 때는 무쇠말재 거쳐서 휴양림으로 하산할 건데 2.8km라고 합니다. 자, 여기요 지금. 무쇠말재 거쳐서 아까 갈라졌던 길 여기까지 1.8km밖에 안 돼요. 오, 금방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하산길, 능선길 너무 걷기 좋네요. 눈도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와, 포슬포슬 눈. 오, 포슬포슬.
이정표 또 나왔습니다. 휴양림 2.3km 꺾어서 여기가 무쇠말재인가 보다. 그쵸? 저기 빨간색 여기 보시면 우와! 눈이 막 이정표 보러 가는 길이 우와! 장난 아니야. 여기가 무쇠말재 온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 합수곡 지점 지나서 내려가면 되니까 휴양림까지 전체가 2.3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자, 내려갑시다. 와, 근데 눈이 우와 어마무시하다. 우와, 길을 만들어 주겠어. 와! 어머머머, 조금 완만하게 내려온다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엄청나게 경사가 가파르네요. 지금 눈이 이게 계단이 안 보이게 다 덮여버려서 미끄러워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조심. 야, 정상까지 최단 코스답게 엄청 가파르네요. 이쪽으로 올라오면 와, 정상을 짧게 갈 수는 있겠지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저기까지 계속 아까부터 이런 급경사로 내려왔어요. 오호호호, 오, 안 돼. 오. 아, 엄청난 내리막 경사입니다. 그냥 한없이 내려오네요. 그냥 한없이 내려와요. 여기 쉼터 하나 있는데 여기는 또 연리목이 있네요. 사랑의 나무. 뿌리가 다른 나무가 몸통이 하나로 합쳐지는 연리목이라고 합니다. 짜잔. 또 귀엽게 눈사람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쓰레기는 좀 가져가시지. 쓰레기도 같이 버리고 가셨네. 와, 드디어 아까 갈라졌던 곳까지 도착했습니다. 예, 합수곡 기점 다시 도착! 이제 똑같이 임도길로 갈게요. 다 왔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있는 가리산을 찾았고요. 1050m 높이의 강원도의 아주 멋진 산이었습니다. 오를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르시면 하산할 때 조금 더 빠르고 올라갈 때는 조금 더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고요. 정상만 들르지 마시고 2봉, 3봉을 꼭 들러서 인생 사진 많이 많이 찍고 정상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강원도까지 와서 멋진 산그림에도 많이 봤고 그래도 날씨가 기온은 낮았지만 바람은 좀 덜 불어서 아주 쾌적하게 시원하게 춥지 않게 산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
돌솥 곤드레. 돌솥 곤드레. 와, 이거 농사 지은 거래요. 곤드레인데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철판으로 돼 있습니다. 오, 여기 괜찮다. 여기 너무 좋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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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